보급?
우리 건가요?
근데 명탕전 그것도 별로 재미없어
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먹어봐.
보이던데?
뭐야?
어, 액답, 액답. 먹어, 먹어.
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내가 쓰나? 쓰나니까 내가 먹을게.
딴 데 엄호하고 있어.
가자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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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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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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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그냥 타, 그냥 타, 그냥 타.
그냥 타, 타. 아, 타, 위험해.
밟아버리기 전에 빨리 타. 뒤지고 싶어.
안 되는구나? <laughs> 왜 안 돼?
<laughs>
야, 급할 때 하지 말라고.
가자! 급할 때일수록 돌아가야 합니다.
승훈이가 그렇게 하다가 개욕 먹었다고.
너도 같이 있지 않았냐?
아니?
차 온다.
어?
어, 차 소리.
저, 저, 저.
야, 뭐야. 아, 왜 이상한 데 붙었어.
와, 안, 하나도 못 잡았어?
하나 애들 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.
어딨어?
일단, 일단 좀 들어갈까?
내렸어?
음, 애니, 애니 쪽. 저기 들어가야 됨.
여기 앞에 숲 쪽까지만 가면 될 것 같은데.
차 타고 오세요. 나 있는 대로 와.
쟤, 쟤네 갔어?
아니야, 언덕 위에요.
가시죠.
저기 차 있음.
쏜다. 저 앞에 돌. 어, 앞에 돌. 어디가? 야, 이 앞에도 있네.
오. 저기 엄청 많은가 보다.
세 명이야.
야, 이 뒤에도 엄청 많어.
아, 저기 있구나.
저 뛰어온다.
야, 쟤네 왜 이렇게 싸우냐?
하나 애들. 난 애답이다, 이 자식아.
야, 우리, 야, 우리 뒤쪽에도 있어.
둘기절.
빨리 처리해야 되는데, 그럼?
둘기절. 나무, 나무에 하나 붙으네. 둘 다운.
잠깐, 뒤에, 뒤에가 어딨나 모르겠다.
병산 이백 쪽에, 이십 쪽에 붙은 애 있잖아. 와, 개미지옥 대박이네, 자리.
해결하는 거냐? 치.
그 뒤 좀 봐줘.
재우가 제일 뒤.
그 차 타고 오세요. 한 명 남았어, 아까 북쪽에.
차가 있어.
응.
뒤치기 당하면 안 돼.
차가 있어.
내려와! 싸울 거야?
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
꺼. 저기 왼쪽으로, 왼쪽으로.
자, 저 싸운다.
어디로 가지? 박아야 될 것 같아, 여기 어쩔 수 없어.
창고로 가자.
그냥 오른쪽에 하나 뛰어와요.
창고 있어.
창고 없다.
있나? 없다, 없다, 없다.
이백칠십오, 이백칠십오.
거기 봐. 나 반대쪽 볼게.
잡았어요? 야, 애답 잘 먹었다 진짜.
반대쪽 볼게.
뚝삼 지금 두 명 날렸다.
끝났나? 아니다, 있다, 있다, 또 있다.
어디?
봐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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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
이백.
확인. 잡아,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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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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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반대쪽 보면 될라나?
개미지옥 보면 될 것 같은데? 네 명 남, 네 명 남았어.
개미지옥에 다 있는 것 같아.
오씨, 여기도 걸리는구나. 어, 여기 좋다.
아, 자리 나쁘지 않아.
그럼 괜찮아, 괜찮아.
우리 요 앞에 나무까지만 붙으면 되거든?
어, 이 층에서 저, 저격해도 되나?
나 이- 지금 이 층 올라왔어.
좋아.
근데 하나 헤드.
한 대. 나이스.
개미지옥 하나 헤드.
여기서 안 보인다.
앞으로 좀 당겨요. 지금 걸어서 좀 당겨봐요. 개미지옥 두 명 파악됐어. 지금 두 명. 나머지 두 명 파악해야 돼.
땡김. 뒤에. 저쪽이다.
어디?
개미지옥 옆에 돌 쪽 같은데?
어디냐?
나 일단 나와 있어. 내, 내 뒤 좀 봐줘.
돌 쪽인가? 진짜?
담벼락에 있네.
연막 피었다 저쪽.
아, 저쪽이구나. 어, 건넜다, 건넜다.
하나 헤드. 개미지옥 또 헤드.
뛴다.
오우씨.
돌 쪽, 돌 쪽.
누가 봐주고 있네?
또 뛴다.
육 초.
야, 이거 우리 뛰어야 된다. 연막 던질게.
나 갈게. 오토바이 끌게요. 죽어. 개미지옥에 하나 죽었고.
쟤네 돌에, 쟤네 돌에 다 붙어있어. 돌에 있어, 돌에. 오지마.
우와, 죽을 뻔했다. 자기장 끝 나무에도 보이거든요. 오십 초.
오케이, 오케이, 보였어.
응, 위치 확인. 돌에도 있어.
연막 때문에 내가, 연막 때문에 내가 안 보인다.
한 번 더 걸림 저.
저 나무에 있는 애 잡.
나무 제가 쪼고 있어요. 다른 데 봐주세요.
돌, 내가 돌이 안 보여. 돌 좀 봐줘. 나무를 차라리 내가 볼게. 나무 둘 저쪽에 둘 다 있다. 좌우 나무에 하나씩 다 있어. 쌍둥이 나무에. 하나는 돌인 것 같고.
자리는 우리가 나쁘지 않네.
나 또 한 번 걸려. 하나 뛴다.
하나 뛴다.
왼쪽으로 돌았어.
뚝삼 하나 뛰었어요. 아,
다른 팀인가?
아니야.
요, 요 앞에 돌 쪽에 붙어 있는데. 야, 왼쪽, 왼쪽 보여?
돌 둘, 돌 둘.
한 대 맞췄고.
하나, 돌 하나 기절.
내가 돌이 안 보여.
한 대 또 맞췄고.
돌 살렸겠다.
자기장 온다.
뛴다.
왼쪽.
나이스.
하나 기절. 나 돌은 기...
돌 둘, 돌 둘.
돌, 돌.
오!
돌 하나.
나 돌 쪽으로 대시.
저 잠겨요.
어.
아, 저기 있다. 오씨. 아, 다 왔는데.
어디야, 어디야.
돌 쪽, 돌 뒤. 계속 돌 뒤에 있어.
음, 잠길 거야.
어, 저 닿나? 어, 다 잠긴다, 잠긴다. 나와야 된다. 살짝 나왔어.
나이스!
나이스!
오케이.
후후!
우!
아주지!
빵킬이다!